땀봐. 안녕, 안녕하세요. 오늘 어디 갈게요? 오늘은 제가 실내 버티컬 클래스라고 해야 되나? 그거를 배우러 왔습니다. 보면 어떤 운동일까 궁금하시죠? 좀 이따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단 운동을 해볼 거예요. 보이시나요? 이거 줄에 매달려서 하는 운동이에요.
여기 고리 있잖아요. 여기다 넣어주세요. 이거 안 끼인 거죠?
네, 맞아요.
이제 이 상태 밀으시면 되세요. 그리고 스텝.
아주 손이 많이 가는 스타일.
힘들어.
잘할 수 있을지.
유격이 좀 생기면은 이렇게 좀 유격이 생기면은 안
차시면 안 되세요. 벽을 차면 힘들어져요. 그 다음에 가시면서 손 놓고 손 놓고 손 놓고 이번에 자, 다 같이 제가 순서 불러드릴게요. 앉는다. 벽 보고 벽 보고 앉는다. 아, 그거 그게 벽 보고 앉는다. 저 따라하지 마시고, 자, 이 상태로 천장으로 쭉 서실게요. 일자로. 왼발, 오른발 짚으면서 팔로 쳐 쓰고 쓰고 에, 상체 상체 뒤로 가면서 왼발. 다시 앞으로. 다시 한 번 더. 왼발.
항상 이거 오른손 옆에 붙이시고요. 네, 천천히.
중간에 있을 때 어떻게 잘 멈춰요?
네. 중간에 있을 때 어떻게 잘 멈춰?
돌리고 나서 멈출 때.
아, 이게 어...
어, 막 움직이는데?
<laughs> 잘 잡으셔야죠.
소감이 어떠십니까?
가랭이가 너무 아파요. 아, 나 이번에 좀 일자로 눕긴 했니?
아니요.
<laughs> 이게 보기에는 쉬워 보이지만 <laughs> 진짜 어려워요. 나 진짜 처음에 보고 아 뭐야 쉽네 다 하겠네 했는데 일자로 눕기는커녕 절대 쉬운 게 아니에요 이게. 땀 봐. 조금 했는데도 땀이 나요 이거. 근데 진짜 보기엔 쉬워 보이지 않아? 어. 진짜 보기엔 쉬워 보이는데 어 장난 아니야.
<laughs>
나 지쳤어. 못하겠어. 어지러워. 운동이 끝났어요. <laughs> 운동이 끝났는데 너무 힘들어요. 이게 코어 운동이랑 그냥 근력 운동이 안 돼 보이지만 진짜 오지게 잘 돼요. 음, 여기가 지금 파주에 있는 건데 너무 멀어요. 근데 신, 어, 신선한 운동인 것 같거든요. 신선한 운동 하고 싶은 분들은 와서 하기 진짜 좋, 좋은 것 같아요. 진짜 보는 거랑 달리 너무 힘든 운동이거든요. 재미있어요. 여기 팔월 달에는 트램, 트램플린도 개강한다네요.